집에 오니까 저희 집분께서 저기 애 데리고 병원을 가가지고 요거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광고 아닙니다. 요거는 어묵탕. 뭐 보기에는 요래도 맛있어요. 또 세팅을 딱 하고 제가 오늘은 요거 막걸리를 한 잔 할까 합니다. 한 이십 날 넘게 못 쉬었어요. 못 쉬었고 오늘 같은 날은 이제 제 본업 청소업 제 영상도 올려드렸는데 하고 왔기 때문에 오늘 휴무를 좀 할까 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저희 아들이거든요. 어, 우리 아들. 네, 두 살입니다. 두 살. 인사, 인사해봐. 안녕하세요. 내가 수줍음이 많아. 응. 밥 먹었어? 아빠가 낮에도 있고 오후에도 있고 참 신기하지? 응, 관심 없어? <laughs> 자, 자는 애를 데리고 왔더니 응, 상태가 안 좋네. 아, 수저가 뭐 이렇게 제가 설거지를 못 해가지고, 아유, 요거는 딸 거. 수저 딸 보고 있나? 그리고 몰래 쓰는 건데. <laughs> 아유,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또 국물은 또 한 사발이 아닙니까? <laughs> 어우, 시원해. 어우. <clears throat> 진짜 제가 했지만, 야, 이건 너무 맛있다. 우리 와이프가 맨날 그러거든요. 야, 자기는 음식점을 했으면 대성공했을 거다. 음. <clears throat> 아, 그리고 형님들, 제가 드디어 정식 택시 기사가 됐습니다. 네, 수료증 보이시죠? 제가 어제 금요일이랑, 어제 아니지, <laughs> 자꾸 헷갈려. 목요일이랑 수요일날 서울에서, 에, 교육을 받고 이제 진짜 택시기사, 어, 형님들이랑 똑같은, 어, 완벽한, 어, 그걸 뭐라 그러나, 음, 모르겠고 <laughs> 택시 기사 됐습니다. 요 소성주를 저는 요거 막걸리를 어디 부어 안 먹, 안 먹어요. 예. 저는 이거 그냥 이렇게 아, 맛, 그 암바사 마시듯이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. 요게 그 저희 집 앞에 파는 그 슈퍼에서 파는 요 오뎅인데 요게 진짜 맛있거든요. 광고 아닙니다. 진짜 저 광고가 하나도 없어요. 아무도 나한테 광고를 안 줘. 음, 맛있다.
이게 가격은 좀 있어요. 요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여덟 개 들었는데 오천삼백 원인가 그렇거든요. 뭐 아마 그 온라인에서 사시면은 조금 쌀 수도 있는데 아무튼 오천삼백 원인가 오천팔백 원인가? 근데 이게 실하죠. 어. 요 약불에다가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구우면 이렇게 되거든요. 음식 못하는 제가 해도 요런 식으로 퀄리티가 나오기 때문에 요 어묵 생산하시는 업체분 혹시 제 영상 보시면은 광고 주셔야 돼요. 맛있어. 음. 음. 아, 아, 그리고 한 가지 공지 드릴 게 있어요. 제가 원래 음식 먹을 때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음식 소리 내는 거 엄청 싫어하거든요. 근데 요게 뭐 마이크 수음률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게 제가 이런 거를 정말 싫어하거든요. 제가 저는 그런 사람이랑 밥 겸상도 안 해. 근데 이게 목에 이렇게 수음이 되다 보니까 음, 수음력이 막 엄청 좋은 마이크는 아니긴 해요. 아니긴 한데 그래도 이게 영상 만들고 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어, 조금 듣기 거부하신 형님들은 어, 죄송합니다. 맛있어. 아, 뜨거. 어! 요게 또 요 오뎅 국물에 형님들 제가 알려드릴게요. 이게 진짜 오뎅 국물 맛있게 먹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. 잠깐만요. 제가 팬티만 입-, 입고 있어가지고 잠깐만요. 요게 이제 제가 즐겨 먹는 대천김이라고, 어, 원래는 다른 김을 주로 먹다가 그 김이 갑자기 이제 수급이 딸려가지고 요 김을 한창 먹고 있는데 요 김도 맛있어요. 어, 또 싹 떼면은, 어, 요 김을, 아, 일단 막걸리를 한 잔, 어, 드릴게야지. 아, 아우, 아우, 이 맛에 사는 거 아니겠니? 이 맛이야. 다시다. 요 김을 여기 적셔, 이렇게 뽕듀에 넣듯이 적셔. 음, 음, 반만 적셔. 다 적시면은 맛이 없어. 그리고 이거 먹잖아. 그러면 이 바다의 짠 기운이 이렇게 올라오거든. 이 대천김이 그 제가 원래 먹는 그 김과 쌍, 그걸 뭐라 그러나? 쌍두마차? 어, 쌍벽을 이루는 김이거든. 광고 아닙니다. 저는 광고가 하나도 없어요. 먹고 바로 요 국물을 아, 이 맛이야. 다시다. 이 맛에 사는 거 알겠습니까? 우리가 뭐 무슨 부귀 영화를 누리려고, 그죠? 형님들? 음, 우리가 막 힘들게 택시 몰고, 어? 배달하고, 어? 회사 다니고 그런데 다 이유가 있는 게 없어요, 따로. 음. 그냥 약간 좀 휴무 때, 어, 이렇게 혼자만의 이런, 어, 시간을 가지든 아니면은 가족들과 이렇게 진짜 맛있는 걸 먹든 이게 다야. 뭐, 무슨 뭐 진짜 막 돈이 막 수억 있으면 좋지. 나도 그러고 싶어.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러기 힘들잖아, 우리 같은 서민이. 어. 그럼 우리는 그냥 어, 이렇게 막걸리 요런 거 한 병이나 마시고 자기 주량에 맞춰서 마시고 얼굴 약간 벌그스름 하면서 이렇게 맛있는 걸 이렇게 먹고 아 하면은 그게 행복이 아닐까. 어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법인 택시 근무한 게 아직 한 달이 안 됐어요. 완전 쌔병알인데, 음, 요, 그 법인 택시 시작하고 영상을 찍어 올리면서 많은 형님들께서 또 제 채널에, 어, 새로 유입이 되시고, 제가 또 부탁드려가지고 형님들이 또 제 업체 요 세하클린, 네, 매트리스 소파 에어컨 청소 전문, 인천에서 꽤나 유명한 세하클린을 많이, 예, 응원해 주셔가지고 제가 오늘 오전에, 예, 청소하고 왔습니다. 그 영상은 여기 있거든요. 예, 여긴지 저긴, 여긴가? 어, 있고, 어쨌든 제가, 저는 좀 성격이 좀 이렇게 뭔가 이렇게 추진을 해야 되겠다 하면 계획을 빨리 세우고 그 전에 사전 검토를 좀 길게 하고, 어, 이게 되겠다, 어, 싶으면은 될지 안 될지는 저도 몰라요. 시작하기 전에는 뭐 모르지. 아, 잠깐만. 얼굴 조금, 그래도, 어, 업체 사장인데, 어, 아무튼 <laughs> 어, 뭐든 좀 세밀하게 알아보고 아주 촉촉하게, 어, 아, 이것까지 알아봐야 되나, 뭐 그럴 정도로 엄청 알아보고 딱 스타트 하면은 일사천리로 딱 움직이는 그런 편이거든요. 음. 저는 그런 생각 안 하는데 우리 와이프나 제 직장 동료들, 예전에 제 동기 대부분이 전, 저를 되게 계획적인 사람으로 알고 있더라고. 저는 근데 저는 정말 계획적인 사람이 아니거든요. 저는 약간 진짜 즉흥적이고 좀 필 꽂히면 이렇게 하는 그런 스타일이에요. 제 영상도 뭐 아시는 형님들 아시겠지만 뭐 레파토리가 없어요. 그냥 제가 운전하다가 뭐, 뭐 꽃, 뭐 이렇게 얘기하다가 아, 내가 이 얘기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영상을 찍는 게 아니에요. 그냥 이렇게 찍다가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 주제로 가게 되면 그냥 이렇게 제가 얘기한 거를 그냥 영상으로 올리는 건데, 왜냐? 나는 뭐 어디 소속이 아니거든. 어, 그리고 중요한 거, 저는 유튜브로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유튜브로 뭐 내가 막 우리 세하 클린을 막 알려서 막 내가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.